안녕하세요. 하윤케인 변호사입니다. 결혼 영주권 신청했는데 임시 영주권 기간에 이혼하게 되면 어떡하나요? 이런 문의하는 분들 많으세요. 왜 원래 이혼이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결혼 초기에 굉장히 많습니다. 연애를 오래 해도 결혼을 하면 몰랐던 부분이 나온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결혼 초반에 갈등이 많고 그 결과로 이혼까지 하시는 분들 계시죠. 그런데 이제 신분이 상관이 없다라고 하면 이제 내가 한국에서 살거나 뭐 미국에서 뭐 나한테 시민권, 영주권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정말 이 사람이랑 계속 살아나갈 만한지 그 상황만 보고 결정을 내리면 되는데, 신분이 걸린 분들, 영주권이 걸린 분들은 고민이 한 가지가 더 생깁니다. 그렇죠. 이제 이 사람이랑 정말 내가 못 살겠는데 영주권을 위해서 내가 버티고 있어야 하는 것인지, 아니면 뭐 여기서 관계를 끝내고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할지 그렇게 고민을 하시게 됩니다. 자, 여러분, 당연히 영주권을 위해서는 결혼 생활을 유지하시면은 다음에 그 10년짜리 영주권을 신청하는 게 아무래도 좀 수월하고요. 증명해야 되는 게 적기 때문에. 그래서 뭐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. 그런데 저는 꼭 영주권을 위해서 굳이 참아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특히 어떤 케이스들이냐면 배우자가 폭력을 행사할 때예요. 이제 제가 예전에 이제 알던 분 한 분은 미국에서 자기 사업하시던 여자분이셨는데 저한테 자기 이혼 소장 접수하고 왔다고 너무 홀가분하다고 어느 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뭐 이제 그동안 참았다라고 하셔서 제가 이유를 물어봤더니 이제 결혼 1년차 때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남편이 그 손찌검을 하는 일이 있어서 이제 자기가 결혼 생활을 유지는 못하겠다라고 결정을 하셨는데 영주권이 걸려있기 때문에 몇 년을 참으셨대요. 그런 분도 계시고, 또 얼마 전에 저희한테 상담 오신 분은 미국이랑 한국에서 장거리 연애를 하셨는데 이제 남자친구가 결혼을 너무 하고 싶어 해서 이분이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미국으로 오셨대요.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남자친구가, 남편이 마약 문제도 있고요. 그리고 dating 앱이 온갖 게 다 핸드폰에 깔려 있더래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저기 이제 다른 사람들이 계속 이제 만나고 다녀서 이분이 이제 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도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분이 걱정을 하는 거는 이 사람이 점점 이제 처음에는 미안하다 그러고 사과하고 선물도 사오고 이러다가 점점 폭력적으로 변한 사람이. 그래서 이분은 자기 이러다가 정말 큰일이 날까 그게 무서워서 영주권을 위해서는 제가 계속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고 같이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? 하고 연락을 주셨거든요. 이런 케이스는 여러분 방법이 있습니다. 이제 남편 때문에, 뭐 남편 혹은 그 와이프, 배우자 때문에 내가 결혼 생활을 유지를 할 수가 없다 하면은 이제 단독으로 그 임시 영주권 말고 그 10년짜리 영주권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특히 그 폭력이 이슈인 경우에, 그 폭력이 문제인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다른 혼자 신청하시는 걸 못하더라도 VAWA라는 게 있거든요. 이제 그 VAWA는 남자든 여자든 모두 신청을 가능합니다. 성별에 제한은 없고요. 대신 이제 내가 배우자로부터 이런 그 뭐 학대가 있었다. 그게 학대가요, 신체적인 것뿐만 하는 게 아니고요. 뭐 정신적인 거 아니면은 뭐 재정적인 부분 여러 가지를 봅니다. 그래서 어떤 배우자 같은 경우는 금전적으로 굉장히 그 외국인 배우자를 통제를 한다든지, 아니면 어떤 분들은 이메일도 체크하고 뭐 어디에서 뭐 하고 있는지 계속 내가 끊임없이 보고해야 되고, 이렇게 좀 많이 한마디로 종일 24시간 통제하려는 분들도 계세요. 이제 그런 경우도 전부 다 VAWA를 신청할 수 있는 근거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만약에 결혼을 했는데 이 사람이랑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겠다라고 판단이 드신다면, 특히 내 안전에 위협을 느낀다 하시는 경우에는 굳이 너무 참지 마시고 이민 변호사와 상담을 하셔서 다음 방향을 모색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